안녕하세요. 시사건건 홀스형입니다. 일베 펨코가 난리가 났습니다. 윤석열이 후보가 되니 이쪽도 초상집 분위기가 돼버렸어요. 그만큼 윤석열이 이공삼공 아니 이대남들 이들에게 전혀 지지를 못 받고 있다는 겁니다. 야, 이거 너무 재밌는데요. 댓글만 한번 제가 쭉 읽어드리겠습니다. 이쪽 분위기 한번 살펴보시죠. 자, 이곳은 펨코입니다. 아이디는 가리고 댓글만 보겠습니다. 윤이네, 그냥 안철수나 뽑아야겠다. 어차피 선거는 무당층 싸움인데 윤석열 토론하는 거 한 번만 보면 딱 사이즈 알 수 있음. 진짜 극적인 레벨업 아니면 내가 아무리 윤석열을 뽑아도 무당층이 이재명 쪽으로 갈 확률이 높다. 그에 대한 답글입니다. 이게 문제긴 하지. 답답해. 말하는 거 보면. 맞지. 이미 콘크리트는 확실하고 작년 문재인 뽑았다 낭패본 층들이나 중도층 표 사는 게 핵심. 칠수 뽑자니 표 갈리고 크크. 차마 윤석열은 못 찍겠고 안철수를 뽑자니 표가 갈려서 이재명이 될 것 같고 고민에 빠진 펨코 회원이네요. 그냥 이재명 뽑고 레볼루션이나 해야겠다. 흐흐. 자포자기하는 펨코 회원들입니다. 재인이 형 연임 안 됨? 그렇게 욕을 하던 문재인의 연임을 찾고 있습니다. 이재명은 돈이라도 준다. 이재명 밀어라. 차마 윤석열은 찍을 수 없다. 망연자실하고 있네요. 자, 그러자 이런 댓글이 달려요. 그 돈 우리 세금인데. 그러자 이런 답글을 달아버리네요. 어차피 나라 망하는 건 똑같음. 윤석열 찍어도 나라 망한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. 국힘이 망해야 보수가 산다라는 말이 왜 나왔는지 느낀 펨코 애들 많을 듯. 허경영으로 간다. <laughs> 윤석열은 죽어도 못 찍겠다는 이십 대들이 너무 많습니다. 자, 절박한 유저도 있습니다. 윤 찍어야 된다 얘들아. 진짜 이렇게 표 엇갈리면 민주당 당선되는 거야. 민주당만은 안 된다. 진짜 제발. 이런 이십 대들 남성의 커뮤니티를 보면요, 반공 반페미 이게 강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. 왜 홍준표를 지지하지 않고 윤석열을 지지한 거야? 홍준표는 여가부 폐지, 반공에 반페미 이걸 딱 들고 나왔기 때문에 이십 대들의 지지를 받을 수 있었거든요. 하지만 윤석열은 뭐 아무것도 없어요. 뭐 들고 나온 게 없잖아요. 그런데 토론하는 걸 봤더니 도저히 찍어줄 수가 없다. 이런 분위기가 강하게 나타나고 있네요. 자, 게시판에 지금 실시간으로 올라오고 있는 글들입니다. 아니, 구태들, 틀투버들 정리 안 할 거임? 안고 갈 거임? 진짜로? 탈당계 이거 수기로 작성해야 됨? 이게 맞는 거냐? 돈 주는 이재명이냐? 돈 안 주는 이재명이냐? 이들에게 윤석열은 이재명과 별반 다를 게 없는 사람으로 보입니다.
이십 대도 할 말 없지. 진짜 현타 온다. 부정선거다 부정선거. 여론조사는 십 퍼센트 차이 압승인데 당원 투표 더블 크크크. 수고하세요. 즐거웠습니다. 완전 멘붕 왔죠? 일베는 차마 들어가지 않았습니다. 일단 펨코만 조금 봤습니다. 멘붕이 제대로 왔는데요. 윤석열을 상대하는 건 어려운 것은 아닙니다. 다만 적폐 카르텔들의 저항, 윤석열을 어떻게 해서든 대통령으로 만들어야지만 자신들의 이 카르텔을 지킬 수 있다. 절체절명의 미션이 떨어질 겁니다. 이 저항이 무서운 거예요. 눈을 크게 뜨고 있어야 합니다. 이십 대들은 절대 윤석열을 지지할 수 없습니다. 흥미진진한 대선 레이스 시작입니다. 이번 이야기는 여기까지. 공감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끝!